야, 나 지금 영상 틀었다. 나 녹화 찍는 거.
오!
왜?
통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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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아씨.
아이, 레전드 치즈.
여러분들.
여, 여. 하드 모드도 지름길 있는 것 같은데?
야야, 그거 알아? 여기에 있다?
어? 이 하드 모드 지름길 있어.
뭐, 여기.
하드 모드 지름길!
예.
야, 여기 하드 모드 지름길인데? 야, 너 알고 있었어?
몰랐는데. 겁나 비벼.
<laughs> 아유, 야, 이거 목소리 들릴라나, 이거?
나 하드 모드 깨볼래.
야, 그거 엄청 어려워. 뭐야, 너 어디 갔어, 갑자기? 너 갑자기 <laughs> 세상을 떠났어. 야, 야, 우리가 저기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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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우리가 여기로 보았던 곳이, 그 뭐야, 하즈, 더블 점프맵 타워, 하드 모드 그 구간.
야, 나 더블 점프 이제 위치도 알았으니까,
에?
어, 더블 점프 도전장 타워?
더블 점프 도전장 타워는 뭐야, 그거.
너무, 너무나 쉬워. 아, 야, 나 이거 못해.
나도 못해! 나는 일반만 가능해.
야, 워터파크 타워. 어, 야, 깬 사람이 없는 타워 할래?
워터파크 타워는 뭐, 어?
워터파크 타워 할래?
응, 좋은데? 가볼까?
워터파크 타워?
응, 야야, 근데 나 지금 진짜로 유튜브 찍고 있어가지고 이거, 너 이거 육각 안 나오면은 이거 너, 알았어.
야, 나한테 들어와.
이거 유튜브가 많이 나오는 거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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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가 안 나오잖아. 욕해버려.
이거 출처, 이거 그 뭐야, 웃어!
어이, 거기! 구독 누르고 엄마? 구독 안 누르면 나한테 혼납니다.
왜 내 채널에 홍보를 하고 있어? 홍보 안 해도 돼.
해야지.
홍보 안 해도 돼.
니게 못생길 때는,
나한테 못생겼다 했어?
어,
야, 이 개자석아.
유튜브 하는데 이거 니네 엄마 아빠가 보면 어떡해?
뭔 소리야, 이거. 나는 개 자석이라고 했지. 자식이라고 하진 않았어. 아! 아, 씨발.
우왕조 목소리는 여자 목소리야.
아, 조용히 해. 나 남자거든.
말 조용.
아!
떨어졌어. <laughs> 아유, 아유, 유튜브.
뭐? 우와, 야, 나 이제 노란색으로 간다.
아, 좋겠다.
No.
아유, 유튜브가 제대로 나오네. 어우, 시끄러워.
자, 이걸 깨시면 미끄럼틀이 나오는데 이거는 워터파크 타워입니다.
안 물어봤어.
아니, 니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
아가리 해. <laughs>
오한경을 까부는 스타일입니다.
시청자들한테 말한 거야?
시청자분들, 이 채널 구독하지 마시고 빨리 넘어가세요.
왜? 야, 이 개. 오, 야, 이걸 어떻게, 아, 여기구나.
마, 좋아요도 누르지 말고 이거는 님의 마음이니까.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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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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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야, 내가 한 7가이 유행할 때, 그 7가이 그 반전 그린, 아, 개다스가.
봄바디로 크로코딜로 통통통통통통 사우르
아니! 어, 미끄럼틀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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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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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바다리도 크로코딜로
야, 오, 간다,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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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노딱 붙게 생겼어. 아, 원작자가 화내겠네, 이거. 아, 진짜 반응 제대로 안 할 거야?
봄바다디도
아니! 너 그런 말 계속하면 노딱이 걸린다고요. 아마도?
봄바다디도.
아마도 저작권이 걸린다고. 내가 유튜브를 안 해서 잘 몰라! 떨어졌어. 이건 다 너 때문이야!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야!
알았어, 내가 목소리 똑바로 해볼게. 구독 안 누르는 사람들 내가 집으로 찾아가가지고
야! 이렇게 반응을 해야지. 야, 조용히 해! 야, 이거 보고 어린이들이 울면 어떡해. 일단 내 스킨부터 보면 울 것 같긴 한데.
울어? 그냥 야, 나 마동석이야. 야, 울어버려. 실컷. 야, 실컷. 야, 야, 초등학생 빼고 다 울어봐.
조용히 해. 아가리 해. 야, 여기 어디야? 안 돼!
어떡해요?
오, 나이스. 안 떨어졌다. 개구다, 개구다!
있지. 호랑이. 헐크, 헐크, 헐.
설마 이거 저작권 걸린.
야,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따라해봐요.
아씨!
호랑이, 헐크, 호랑이, 헐크.
싫어! 야! 조용히 해.
뻥이고요. 워터파크는 재미없다.
야, 이 개자석아.
이영아처럼 말하면 안 돼요.
아니야! <laughs> 이렇게 말해도 돼. 이렇게 말해. 당장 이렇게 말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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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야, 그러면 엄마한테 말하다가, 야, 그거 알아?
야, 내가 엄마한테 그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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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엄마가 금이라고, 야, 야, 사람이 금이다, 왠지 알아?
아! 왜? 왜?
금쪽 같은 내 새끼.
<laughs> 족같은 내 새끼.
어?
응?
어?
응?
어?
응?
아, 뭐.
뭐?
할 말 있으면 말로 해.
<laughs> 아, 우리 진짜 어사인 것 같아.
어, 진짜. 할 말 있으면 말로 해.
이거,
아, 답답해 죽겠네.
야, 나 지금
아, 5학년
이현우 TV가 아니야. 아니, 뭔 개소리야. 나 지금 내 채널 이름 지금 뉴비의 채널로 바꿔놨는데.
아, 그래? 야, 다시 말해.
아씨, 이거 못 되돌려.
다시 녹화 켜.
아니! 아니, 그러면 지금,
안녕하세요. 뉴비의 채널 오한결입니다.
아니, 내가 언제 내 채널 이름을 붙였어?
네가 뉴비라고 했잖아.
그래, 뉴비의 로봇 채널. <laughs> 어우, 감기.
여러분, 저는 한결이 친구 잘생긴 차은우입니다.
뭐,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야, 이거 논란 생겨! 야, 이거 논란 생긴다고 이거 보는 사람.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가장 못생긴 거지.
어우, 가장 맞는 말하네.
야, 끊어. <laughs> 야, 끊어.
아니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끊어, 빨리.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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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야, 너가 있어.
자, 가장 못생긴 오한결한테 넘길게요.
야, 이 개새.
가장 말기병인 사람한테 넘길게요.
말기병이 뭔데.
말기병? 진짜 말을 안 듣는 병.
아유, 이거 진짜 말들쓰네, 이거.
이 짜스가.
말 안 듣는 쓰레기네.
가장 공주병한테 넘길게요. 오한결 친?
공주병? 아니, 갑자기 공주병이야.
누구세요?
스키장. 하이! 나니가 스키.
아니야. 윤설장.
조커멘토!
아야, 나 들어가.
아나따!
야야, 나 들어가. 웃긴 거. 윤설장.
하이! 나!
나니가 느낌.
조커멘토! 에도 아나따!
아니야. 화면 또.
아.
화면.
아니, 원래 녹화 찍을 땐 당연히 반응을 엄청나게 해야 하니까.
유는 사천거인 인생들이 화면만.
야, 너가 아이스크림 챌린지 해봐.
어?
너가 아이스크림 챌린지 해봐. はい何が好き 초코메이트あなた만 해봐.
루빈짱.
はい! 다시.
유빈짱, 하이, 나이나,
초코메이트 아, 나타!
알았어, 해볼게. 야, 네 목소리 톤으로 간다.
<laughs> 아우씨, 반응 겁나게 못.
야, 오케이, 내가 시청자 목소리를 따라해볼게.
야, 마이크 끊겨!
루빈짱.
はい! 내가 반응할 거야. 내 채널이니까 내가 반응할 거야. 어디 내 채널인데 감히 너가 반응해.
이거 사실 내 취향인데?
뭔 소리야. 내가 지금 내가 녹화를 찍고 있는데.
야, 이 시청자 여러분들, 내가 오한결 목소리 톤을 알려드릴게요.
안 돼. 야, 야.
루빈짱.
はい! 저까미또!
아, 나, 따!
오케이, 다시 해드릴게요.
아.
시청자 여러분들.
야, 잠깐만, 마이크 끊겨. 야, 조용히 해. 야, 마이크 끊겨.
안타,
야야야야야, 지금 아이스크림 챌린지 너가 악마 돼. 악마 해봐. 살짝 이렇게 하이!
지옥의 맛을 안 왔다.
쪼끔이. 야야야, 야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내가 루비짱 할 거야. <laughs> 아무튼 너가 그 질문하는 새끼 해. 아, 떨어졌어!
야, 방금 뭐라고 했어?
아무튼 빨리 질문하는 아기.
<laughs> 질문하는데 실패작을
아무튼 빨리 해, 빨리.
레빙
헐.
나미오스키. 아, 죽여버려.
조카미.
<laughs> 내가 이런 컨셉이었다고.
아, 우참 실패했어. 아이, 재밌다. 헐.
나미가 죽게 하지 마. 아씨, 필요 없어.
가스키.
얘 현타오지 않냐?
응? 야, 기다려봐. 내가 너에게 어, 그래, 그래?
야, 나 다 깬 거 같은데?
아, 그래.
아닌가? 안 깼나? 야, 다 깼다. 야, 근데 여기에서 뭐 놀이터 같은 게 있는데? 야, 나 다 깼어, 아무튼. 야, 니 무슨 색이야?
어허.
얘 무슨 색이냐고?
나갔어.
아, 아직 다 깬 거, 어? 나갔어?
야, 다시 들어갈게. 미안하다. 이거 소리 들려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유빈짱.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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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이씨, 야, 니가 해봐.
루비짱?
어쩌라고. 나 마음대로 까불지 마.
<laughs> 야, 너무 깡패잖아. 루비, 야, 내가 루비짱 혼자서 해볼게.
죽여버려.
루비짱, 하이! 나이가 스키, 초코에또! 에또, 아, 나, 따! 끝까지는 안 할 거야.
야, 니가 한번 해봐.
루비짱,
마이!
나니가 스키,
정신병 안 타야.
고.